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방비엥 이제 호텔 체크아웃 다 끝내고 이제 비엔티안으로 가는 버스 기다리기 전에 점심 식사하러 잠깐 여기 로컬 레스토랑에 왔는데, 여기는 위치가 어디냐면 보시다시피 요 옆이 왼쪽이 아마리 호텔이고요. 이쪽이 이제 요 골목 사이길로 쭉 가시면 샌드위치 스트리트이 나옵니다. 여기 삼거리인데 요 삼거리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라라 Oh LaLa 레스토랑이고요. 여기는 완전히 말 그대로 야외 식당이에요. 여기는 실내가 없고요. 아니 이게 오픈된 공간에서 하는 식당인데 여기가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음식을 시켰는데 한번 보시죠. 이게 이제 Oh LaLa 스테이크인데요. 지금 보시면 가격이 이게 5만 깁밖에 안 합니다. 5만 깁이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3,000원, 3,500원, 3,500원 정도거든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3,500원에 스테이크를 파는 식당이라니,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손님이 많은 것 같고요. 메뉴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 집은 스테이크가 되게 유명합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스테이크 종류 pork rib이라던가 British roast라던가 치즈, 그 다음에 마지막에 Oh LaLa 스테이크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가격이 미쳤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여기 몇 번 먹어봤는데 맛도 진짜 미쳤습니다. 맛도 굉장히 좋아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웬만하면은 영상 찍는 중에 이렇게 시식을 잘 안 하잖아요. 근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만 보고 예전에 비해서 어떤지 한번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거의 다 익은 거거든요. 이 정도면은 아마 medium well-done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고기 질도 나쁘지 않고 3,500원에 이 정도 질의 스테이크를 먹는 건 여기가 아니면 진짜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정말 방비엥에 오시는 분들은, 저도 이제 로컬 이제 레스토랑은 지금 방비엥 여행하면서 여기가 지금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 다 북한 음식 식당에서 먹고 한국 식당에서 먹고 그다음에 군것질로 때워서, 아 근데 진짜 여기를 좀 더 몇 번 더 올 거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여기 방비엥 오시는 분들 여기 잊지 말고 꼭 한 번씩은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봐요. 안녕.